안녕하세요. 개인 맞춤 신간 추천은 물론 배송 서비스까지 겸비한 밀리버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추천 매니저 코스모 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자기계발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 밖에 책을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외국어를 같이 공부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 매니저가 된 만큼 독자님께 좋은 책 선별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과연 어떤 주문이 왔는지 한번 볼까요? 육 년차 직장인입니다. 자기 개발에 관심이 많고 리더가 되기 위해 직장인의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 멋있으세요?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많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리더 공부가 어렵네요. 좋은 리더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한 책을 좀 추천해 주세요 라고 주문이 왔습니다. 어, 근데 진짜 대단하신 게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멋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저도 어, 사회생활을 한 십 년 이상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좋은 리더가 된다는 거, 이게 또 본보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본보기를 평소에 찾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우리가 단순하게 일을 잘하는 걸 넘어서 리더로서 그리고 같이 따라오는 팀원들을 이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도 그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책을 읽다가 이 독자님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신간 배송책은 일 잘하는 사람은 논어에서 배운다입니다. 논어라는 책 들어보셨죠? 왜 논어라고 하면 뭔가 좀 고전적이고 지루할 것 같기도 한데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또 그 내용이 어려울 것 같아서 접근하기가 어렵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책은 그 공자가 말씀하신 어록들로 굉장히 쉽게 사회생활을 할 때 필요한 그 커리어와 관련된 것들을 연관지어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리고 일에 대한 태도, 가치관, 이러한 것들을 총집합해서 알려주는 책이었어요. 좀 전에 주문서를 보내주신 독자님 얘기처럼 리더십과 관련된, 좋은 리더와 관련된 고민을 저도 굉장히 많이 해왔거든요. 어떻게 하면 팀 build up을 잘 할 수 있을까, 또 같이 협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과 니즈가 굉장히 컸는데, 그때 정말 이 책이 단비같이 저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주옥 같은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책에서 나온 이야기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리더는 덕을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리더십입니다. 모든 조직에서 일만 잘하는 사람을 리더로 두지 않는 이유입니다. 덕을 베푸는 리더에게는 사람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리더십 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머릿속에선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뭔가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휘어잡아야 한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오히려 이 사람들이 리더십보다 더 중요한 followership, 그러니까 팔로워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사람들이 따르는 거. 이 followership은 조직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서로 상호작용하며 조직의 목표 달성에 적극 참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결국 이 리더십, 좋은 리더십이라는 건 어찌 보면 내가 어떻게 사람들, 팀원들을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 어, 조직 구성 한 명 한 명이 스스로 따라오게끔 만드는 리더십이 진정한 리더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자가 말씀하시길 덕을 실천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덕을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이 팔로워십이 어, 이 시대의 리더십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그래서 저는 어, 일단은 함께 일하는 친구들한테 이 덕을 베풀기 위해서 맛있는 걸 많이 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 싶어요. 사람과 사람이 일단은 교감하는 데 있어서 마음이 열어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필요로 하는 게 뭔지 먼저 헤아리고 그러한 것들을 원만하게 풀어주는 게 먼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굉장히 좀 편하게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참 기억에 남는 부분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 중에서 또 한 부분이 뭐냐면 이거는 제가 진짜 최근에 너무 많이 고민했던 부분에 문제를 해결해준 답이었어요. 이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지나친 생각은 오히려 일을 놓친다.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하는데 계속 고민만 해. 고민을 하다 보니까 행동이 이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공자 가라사대. <laughs> 네, 공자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 공자는 계문자가 세 번 생각한 후 행동에 옮긴다는 세간의 이야기를 듣고 두 번 생각하면 충분하다. 이것이 제사가의입니다. 네, 제사가의. 말이 어렵죠. 근데 한마디로 두 번 검토하면 충분하다라는 의미예요. 사실 우리가 고민만 하면 행동을 옮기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일어날지 잘 모르잖아요. 결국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행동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를 수습하는 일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책에서도 마지막에 이 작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냥 시작해. 시작하면서 생각해. 결국은 실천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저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다음 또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이 뭐냐면 공자는 나를 알아봐주지 않는다고 근심하지 말고 내가 알려질 만한 사람이 되기를 구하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라는 구절이 있었어요. 저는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늘 어떻게 보면 내가 만든 콘텐츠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질 걸 생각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냐면 늘 조회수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구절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내가 알려질 만한 사람인가? 나는 그만큼 괜찮은 컨텐츠를 사람들한테 만들어내고 있는가? 그렇다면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내가 알려지지 않아서 속상해하지 말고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일에 힘써보자. 뭔가 에프엠스러운 말일지라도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결국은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못했다고 해서 그만큼 내가 성과를 내지 못했다고 해서 슬퍼하지 말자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구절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공자가 말씀하셨던 그 논어를 혼자 읽으려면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책에도 모든 챕터마다 앞부분에 논어가 실제로 적혀있는 그 구절들이 나오거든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신이 겪었던 에피소드를 가지고 이 논어의 이야기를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겪고 있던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찰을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리더로서 많은 공부, 그리고 더 나은 사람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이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신간 배송책은 일 잘하는 사람은 논어에서 배운다였습니다. 그럼 바로 신간 박스에 포장하러 가볼게요. 자, 그러면 기본 구성품 중에 가장 기본인 이 책, 책과 이 책을 따라 이렇게 열어보시면 바로 여기 큐알코드가 있거든요. 큐알코드를 통해 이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책갈피 하나를 선정해서 함께 포장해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제 추천사가 담긴 엽서와 친필, 폴라로이드도 어김없이 준비했고요. 자, 그러면 먼저 추천사를 잠시 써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추천사는 다 적었고요. 함께 포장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친필 폴라로이드, 네, 받으시는 분이 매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일 잘하는 사람은 논어에서 배운다는 책을 드렸잖아요. 자, 이것과 더불어서 공자의 실제 책 완역본 사백 페이지가 되는 논어 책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또 이 책을 읽다 보면 너무 주옥 같은 문장들과 메시지가 많았어요. 그래서 필수품이 아닐까 싶어요. 이 롱 인덱스 스티커 색깔별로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요. 읽으시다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 구절에 이렇게 붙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보면 잘 기억이 안 남잖아요. 그래서 저는 좋은 문장은 여러 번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좋은 리더가 되시길 바라면서 독자님을 위한 신간 박스를 완성했습니다. 후! 아, 참고로 밀리버리에서 주문하지 않으셨더라도 지금 바로 밀리의 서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추천 매니저 코스모지나였습니다. 다시 만나요. 안녕.